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멋진 의상이 또 탄생했지요. 어, 저, 여기 자켓은 흰색에 또 검정색 패치로 이렇게 문양을 넣어드렸고요. 팔은 망사스판으로 어, 편하게 장구 칠 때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반짝반짝 스톤도 한 줄 다 넣어드렸고요. 팔 끝은 이렇게 칼소매로 또 준비해드렸습니다. 뒷판도 아주 멋집니다. 뒷판은 패치 한 장을 이렇게 딱 붙여드렸습니다. 어, 꽃잎이 굉장히 모양이 잘 만든 그런 패치입니다. 네, 그리고 어, 등판은 또 망사로 이렇게 해서 좀 고급지고 화려하게 준비를 해드렸고요. 네, 어, 이 원단도 어, 투의 스판으로 스판 소재라 굉장히 편하고 착용감이 좋습니다. 어, 또 목 뒤로는 카라를 검정색으로 넣어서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렸고요. 보석을 꼭꼭 박아서 떨어지지 않게 미싱 처리해서 준비해 드렸습니다. 보석을 그 이게 자켓 끝 라인에도 넣어서 아주 이쁘게 준비를 해 드렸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